판타지 웹툰 추천해줘 하길래 해드렸습니다. 선배가 후배에게 들려주는 재미있는 만화 이야기, 만화선배의 판타지 웹툰 203선. 자, 그럼 바로 스타트! 첫 번째, 스테이지 판타지. 작품 스토리가 스테이지가 딱딱 나뉘어서 하나하나씩 클리어하면서 이야기가 진행되는 작품입니다. 대표작으로 전지적 독자 시점, SSS급 죽어야 사는 헌터, 귀환자의 마법은 특별해야 합니다, 신의 탑, 투신전생기, 픽미업, 리턴 투 플레이어, 메모라이즈, 두 번 사는 랭커, 더 라이브, 디펜스 게임의 폭군이 되었다, 신과 함께 레벨업, 게임 속 바바리안으로 살아남기, 멸망 이후의 세계, 31번째 말은 게임판을 뒤집는다, 뉴비가 너무 강함, 튜토리얼이 너무 어렵다, 나 혼자 특성빨로 무한성장, 올 마스터 네크로맨서, 탑에 갇혀 고인물, 신컨의 one coin clear 등이 있습니다. 두 번째, 깽판 판타지. 일단 주인공이 시원하게 깽판을 치고 그리고 깽판을 치고 그리고 깽판을 치는 이야기입니다. 대표작으로 역대급 영지 설계사, FFF급 관심용사, 회귀자 사용설명서, 도구랑, 나 혼자 만렙 뉴비, 재앙급 영웅님이 귀환하셨다, 만렙 영웅님께서 귀환하신다, 만년 만에 귀환한 플레이어, 존재, 부서신 성자의 회귀, SSS급 랭커 회귀하다, 더 해머, 서울역 드루이드, 나홀로 버그로 꿀빠는 플레이어, 약발이 신선함, 튜토리얼 탑의 고인물, 먹을수록 강해짐, 99 강화나무 몽둥이 등이 있습니다. 세 번째, 헌터 판타지. 모종의 이유로 게이트 혹은 탑이 생겨 몬스터가 쏟아져 나오기 시작한 세상. 그곳에서 새로운 능력을 각성한 헌터들이 물리치라는 몬스터랑은 안 싸우고 지들끼리 싸우는 이야기입니다. 대표작으로는 나 혼자만 레벨업, 킬 더 히어로, 얼어붙은 플레이어의 귀환, 내 딸은 최종 보스, 지옥에서 독식, 분신으로 자동사냥, 규격 외 혈통천재, 용사고교 던전 공략과, 회귀한 천재 헌터의 슬기로운 청소생활, 랭킹 1위를 영혼까지 털어버림, 리라이프 플레이어, 이세계 용사가 지구를 구하는 이유, 1레벨 플레이어, 일신상의 이유로 잠시 휴지합니다. 초월자 학원의 수강생이 되었다. 욕먹는 힐러, 집 밖은 위험해, 감정사는 조회수로 레벨업한다. 이 헌터 실화냐? F급 사주 헌터, 야매 힐러로 사는 법, 플레이어가 과거를 숨김, 보스였음, 신화급 영웅들의 계승자, 귀환했는데 입대 전날이다. 뽑기로 강해진 SSS급 헌터, 나 빼고 다 귀환자, 혼자 레벨업합니다. 전설 헌터로 키워지는 중입니다. 무패의 랭커, 내가 키운 S급들 등이 있습니다. 네 번째, 귀족 판타지.
전생에서 억울하게 죽었거나 봉인되거나 해서 새로운 삶을 귀족 꼬맹이로 시작하는 이야기입니다. 대표작으로 66666년 만에 환생한 흑마법사, 검술명가 막내 아들, 빌어먹을 환생, 8클래스 마법사의 회귀, 엔딩 메이커, 역대급 창기사의 회귀, 천만은 평범하게 살 수 없다, 재능 삼킨 마법사, 철혈검과 사냥개의 회귀, 환생한 암살자는 검술천재, 용을 삼킨 마법사, 후작가의 역대급 막내 아들, 라지에르에서 환생의 정석, 회귀로 초월하는 대마도사, 영주님의 코인이 줄지 않음, 검빨로 레벨업, 회귀했더니 공작, 팔서클 마법사의 환생, 마법명가 막내 아들, 죽지 않는 엑스트라, 시한부 천재 암흑기사, 나태한 소드마스터, 엑스트라가 너무 강함, 전생의 프로가 꿀 빠는 법 등이 있습니다. 다섯 번째, 게임 판타지. 기술이 발전하여 가상현실 게임이 가능한 시대에 세계를 지배하는 수준으로 유명한 게임에 온갖 치트를 둘둘 두르고 주인공이 양학하는 작품들 중 게임 속에 떨어지지 않는 작품들입니다. 대표작으로는 템빨, 닳고 닳은 뉴비, 열렙전사, 밥만 먹고 레벨업, 태백 튜토리얼맨, 랭커의 귀환, 나는 될 놈이다, 게임 최강 troller, 2레벨로 회귀한 무신, 회귀했는데 FFFF급 부두술사, 마탄의 사수, 가상의 RPG, 리더, 읽는 자, 잠만자도 랭커, 뽑기로 강해진 10성급 플레이어, 버그이터, 최종보스 공대장, 더블클릭, 하드캐리 서포터, 테이밍 마스터, 말레 플레이어, 배드엔딩 메이커, 몬스터로 로그인, 오늘도 훔치러 갑니다, VR 히어로, 그땐 득템인 줄 몰랐다 등이 있습니다. 여섯 번째, 성장 판타지. 주인공이 성장하는 게 보기 좋아서 가슴속에서 뭔가 끓어오르는 성취감에 계속 보게 되는 작품들입니다. 대표작으로 잔불의 기사, 해골병사는 던전을 지키지 못했다, 말단병사에서 군주까지, 커튼콜 아레그랑, 안즈, 던전 견문록, 나태공자 노력 천재되다, 낭선 기환담, 쥐뿔도 없는 회귀, 헬무트, 약 먹는 천재 마법사, 이계 거망 생존기, 나홀로 로그인, 책 먹는 마법사, 던전 마제스티 등이 있습니다. 일곱 번째, 일상의 코미디 판타지. 볼 때마다 피식피식 되는 자신의 모습에 자존심이 깎여가며 보게 되는 작품들입니다. 대표작으로는 사컨 용사, 내 동생 건들면 너희는 다 죽은 목숨이다, 오크의 포로가 된 엘프 여사령관, 마왕까지 한 걸음, 황골탈퇴, 여고생 드래곤, 저 그런 인재 아닙니다, 던전 리셋, 아빠가 너무 강함, 말년용사, 표준규격전사, 영웅의 마왕의 낙당, 괴식식당, 지옥사원, 주인공의 여동생이다, 저승식당, 사표 내고 이계에서 힐링합니다, 헬스던전, 이 용사 실화냐? 뉴비 매니지먼트, 귀한 용사의 골목식당 등이 있습니다.
여덟 번째, 아카데미 판타지. 마법이나 검술을 가르치는 학원에 학생이나 선생으로 입학하여 벌어지는 학원 속 스펙타클한 이야기입니다. 대표작으로는 소설 속 엑스트라, 아카데미 위장 취업당했다, 신화급 귀속 아이템을 손에 넣었다, 플레이어, 내 행운은 만렙이다, 무한의 마법사, 이그레트, 정령의 펜던트, 마법학교 마법사로 살아가는 법, 아카데미의 천재 칼잡이, 용사 동생은 아카데미 고인물, 마왕은 학원에 간다, 전투종족으로 환생한 나의 공무원 생활기, 끝이 아닌 시작, 킬 더 드래곤, 불멸의 투기 등이 있습니다. 아홉 번째, 발악형 판타지. 주인공 무리를 위협하는 거대한 세력으로부터 어떻게든 살아남으려고 발악하는 이야기입니다. 대표작으로는 L.A.G, 나이트런, 4000년 만에 귀환한 대마도사, 용사가 돌아왔다, 내게 종말은 게임이다, 생존학개론, 좀간, 지구식 구원자 전형 등이 있습니다. 열 번째, 모험 판타지. 작품만의 특이한 세계관을 기준으로 모험을 떠나며 일어나는 이야기입니다. 대표작으로는 블랙 베히모스, 쿠베라, 그녀의 소환수, 시간이 머문 집, 부패의 사제, 카르세아린, 마왕의 고백, 만렙으로 사는 법, 아르세니아의 마법사, 이계 진입 리로디드, 아이레, 아스테리스크, 은하수를 걷는 용 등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이외의 작품들로는 간신히 나라를 살림, 2차원 용병, 0번째 마법사, 성자는 개뿔 현대의학의 힘이다, 마도총격 강철의 스나이퍼, 호구도사, 정령왕 엘키네스, 던전 씹어먹는 아티팩트, 매월당 열전, 이세계 전담반 등이 있습니다. 웹툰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해줘! 이상 오타크리에이터 만화선배였습니다. 오늘도 즐거운 만화 되세요.